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재기남입니다. 네. 아, 오늘은 그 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제 얘기를 좀 할게요. 어떻게 제가 이제 투자 세계에 입문하게 됐는지. 어, 그러니까 저는 스무 살 때 대학교를 들어갔는데, 어, 적성에도 맞지 않는 이제 공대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학사 경고 세 번 맞기 직전에 제가, 어, 회사를 자퇴를 합니다. 네. 음, 도저히 학교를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여러분 진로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진로 고민에 대해서 저만큼 많이 한 사람이 진짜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여러분 진로 고민 때문에 막 잠도 못 자고 이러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예. 저도 진짜 많이 해봤어요. 어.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건 있는데 돈이 안 될 것 같다거나 또 되게 두려운 마음이 있거나 남들한테 뒤처진다고 생각이 들거나 뭐 여타 이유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뭐 이런 분들 되게 많다고 봐요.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 꽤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힌트를, 힌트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답은 없으니까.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방황을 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어, 준, 어, 소년 가장이었다고 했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제가 쓸 것도 제가 돈을 벌어야 되지만 일부는 또 제, 저희 어머니와 여동생을 책임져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일을 안 하면 안 되는, 음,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 일을 할 때마다 사실은, 어, 저 아버지 원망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예, 내가 아버지만 잘 만났어도. 그러니까 대학교 들어가면 여러분 보통 처음에는 좀 부푼 꿈이 있잖아요. 미팅도 하고 엠티도 가고 재밌게 놀고 막 캠퍼스에 뭐를 막 만끽하고. 그런데 저는 실제로, 어, 일하러 다니기 되게 바빴던 기억, 예, 그게 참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제가, 어, 회사를 자퇴를 하고 나서 방황을 하다가 스물일곱 살 때, 어, 미술대학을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누가 보면 참 미쳤다 그랬겠죠. 스물일곱 살의 남자가 미대를 들어간다? 어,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사람이, 어, 주위에서 많이 말렸어요. 저, 저희, 제 어머니 빼고 말렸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미대를 겨우 들어갔어요. 거의 꼴찌로 들어갔어요. 일 년 준비해가지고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생각을 했냐, 어떻게 생활을 했냐 하면, 장학금을 안 받으면 학교를 다닐 수 없으니까 새벽에는 도서관에서, 어, 학점을 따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여섯 시에 수업 땡 치면 바로, 어, 영어 수학 과외를 이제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제가 과외를 여섯 팀 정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이니까 일주일에 열두 번을 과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제 시간이 없이 한 집에 들어오면 항상 한 시? 그래서 잠을 거의 다섯 시간, 네 시간 밖에 항상 못 잤었어요. 어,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건강이 좋았겠어요? 아무리 막 젊고 팔팔, 팔팔해도 건강도 나빠져. 그 다음에 친구도 못 사귀어. 그래서 제가 지금 대학 친구가 없어요. 저는 과외하러 다니고 바빠가지고, 그리고 그 대학 동기들이 저를 동기로 모르는 사람도 꽤 있어요. 예. 땡 치면은 이제 바로 일하러 가고 하니까 뭐 무슨 과 모임 이런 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어, 그랬는데 제가 아는, 그러니까 제가 스물일곱 살 때 이제 그렇게 살았는데, 어, 저보다 두 살 어린 인생 후배가 어느 날 저한테 탁 오더니 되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우, 형처럼 열심히 사는 사람은 내가 본 적이 없다. 진짜 감동적이다. 막 이러면서, 아, 얘가 무슨 얘기 하려고 나한테 지금 이러는 거지 했는데, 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형, 한 달에 얼마 벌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 정도 벌어. 그랬더니, 어, 자기는 한 달에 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백만 원이 들어온대요. 깜짝 놀랐죠. 어떻게? 그랬더니, 어, 형, 나 집이 다섯 채야. 월세를 받아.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그 머리가 띵 했어요. 어? 어떻게? 일 하나도 안 하고? 어, 그렇대요. 그러니까 걔가 어, 부동산 경매의 귀재였어요. 그러니까 싸게 받아가지고 월세로 나가지고 계속 월세를 받는. 그러니까 다섯 채인가 여섯 채인가 그랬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주식을 되게 잘하는 친구였어요. 네, 주식을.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 나이에 어, 그렇게 재테크를 하는 거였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야, 너 아버지가 부자니? 너한테 집을 사줬어? 그랬더니 아니래요. 자기 백만 원 갖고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백만 원 갖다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 모르겠으나 대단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이제 얘기한 거를 귀담아 듣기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형, 내가 형 인생을 바꿔줄게. 이러는 거예요. 몸으로 뛰어가지고 일해서 버는 돈 그 얼마 언제까지 벌 수 있을 것 같냐. 그리고 형이 진짜 원하는 게 뭐냐요. 형 미술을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작품을 만드는 게 형이 진짜로 원하는 거냐. 그래서 아니라 그랬어요. 그럼 뭐냐 그랬어요. 어, 나는 되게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난 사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졌어. 돈을 많이 벌고 싶어. 어, 그게 되게 솔직한 거였거든요. 근데 버는 방법을 모르지. 몸으로 뛰는 거밖에. 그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돈을 버는 것 자체가 그런 목적이냐? 그렇진 않지. 돈을 쓰고 싶으니까 돈을 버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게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그냥 그거예요. 경제적 자유. 돈을 벌기 위해서 내 인생을 거기다가 계속 들이는 게 싫은 거예요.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싶은 거. 근데 그게 생계가 되는 게 싫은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 해봤어요. 여러분 뭐 좋아하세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고, 뭐 미술하는 거 좋아하고, 뭐 뭐 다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취미로 하고 그 자아실현 하는 데에 에, 하는 거면은 그게 되게 좋은 거지만, 그게 생계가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좋겠어요, 여러분? 좋은 것만 있겠어요? 힘들어요, 여러분. 일반 사람은. 음. 그러니까 저는 경제적 자유를 진짜 원했어요. 근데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는 건 내가 몸으로 뛰지 않아도 돈이 들어와야 경제적 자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어, 재테크라는 게 그렇게 투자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구나. 그걸 그 친구 때문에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어, 미술 공부를 거의 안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졸업 요건만 딱 맞춰서 그런 것만 딱 하고 나머지는 어, 투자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막 온갖 유명하다는 뭐 전문가부터 해가지고 제가 수업을 막 천만 원짜리 이런 것도 들어봤어요. 네. 그래가지고 여태까지 뭐 수업료만 한 게 뭐 꽤 될 거예요. 뭐 억 단위 넘어갈 것 같은데. 음. 그렇게 해서 온갖 고수라는 사람, 무슨 사람, 무슨 사람 찾아다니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됐냐 하면, <clears throat> 어, 저는 이사 다니기 바빠서 이사가 지겨운 사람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전세금 못 올려주면 이사 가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스물두 살 때까지 이제 어디 살았냐면, 그 녹번동, 지금은 다 허물어져서 재개발 됐는데, 녹번동 맨 꼭대기, 산 꼭대기, 그런 데서 살았어요. 어. 여러분 혹시 지네 기어다니는 소리 아세요? 모르시죠? 예. 하도 산꼭대기에 집이 있다 보니까 막 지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지네가 이렇게 길거든요. 보통 한약방에 팔아도 돈 된다고 할 정도로. 그러면 자다 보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간지러워서 막 그 속옷에 손을 딱 놓고 딱 보면 막 그 지네 다리가 막 끊겨가지고 툭툭툭 떨어져 있고 막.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막 노이로제도 있었었어요. 어. 자다 보면 막 바스락 바스락 소리 나면 지네 기어다니는 소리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내 집 장만 한번 하는 게 이제 소원이었죠. 그런데 제가 주식하고 부동산을 하면서 어, 서른 살에, 어, 스무 살 때 재테크를 해가지고 서른 살에 이제 생애 첫 내 집 장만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때 이억짜리 빌라를 하나 산 것 같아요. 은평구에. 그거는 이제 어머니 명의로 해가지고 어머니께 드리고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서른두 살에 음, 저도 이제 여섯 채를 찍었죠. 뭐 가양동에도 하나 사고 삼 번에도 하나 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하지 않고도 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삶이 달라져요. 예. 그리고 믿는 든든한 백이 있으니까 뭔가 직장을 따로 구해도 내가 하고 싶은 직장을 구하고 뭐 이런 게 좀 있었었죠. 예. 음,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사실은 보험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음, 그래서 어, 보험회사를 들어가고 나서 굉장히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보험회사 다닌 지 삼 개월 만에 천만 원을 어, 벌은 게 아니라 천만 원을 고객들한테 아, 물어준 사건, 예, 그거에 대해서 어, 한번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